안녕하십니까. 싹싹이 이보살입니다.
예, 그 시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갑자기 통장을 맡기셨다고 하는데 이건 또 어떤 사연이에요?
아, 예. 우리 시아버지가 참 건강하시고 신체가 좋고 막 굉장히 이렇게 그렇거든요. 이제 체격도 좋고 막 그러신데 이제 그 어느 날 88쯤 됐어요. 내가 한 12년을 풍이 왔어, 살짝. 이래갖고 이 말도 어둔하고 그러더라고. 그러니까 그래갖고 이제 제가 장 모시고 병원도 같이 가고 뭐 이렇게 장 이렇게 이제 있었거든요. 있었는데 어느 날은 88 동지달쯤 됐는데 동지는 22일쯤이잖아요. 그러니까 초에 동지달쯤 됐는데 초에 12월 22일이 동지죠. 그러니까 이제 12월 초쯤에 날 보고 그래도 뭐 정신도 멀쩡하고 뭐 아무 그게 없었어요. 조금 말이 어둔해. 풍이 와가지고. 근데 대소변을 이게 마음대로 안 되는 기라. 기저귀만 차면은 볼일을 못 봐. 기저귀 빼면은 고마 옷에다 싸는 기라. 아유, 그래갖고 내가 참 고역도 했는데 뭐 참 돌아가시고 나니까 좀 잘못한 게 많이 생각나고 섭섭하고 뭐 그런 점이 많이 있었어요. 근데 내가 뭐 그렇게 못되게 한 건 없었는데 그래도 더 잘했으면 됐을 텐데 이런 마음은 항상 가지고 있고 좋은 마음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고 그래요. 지금도. 그런데 돌아가시기 전에 농협 통장을 가지고 계셨거든. 그 뭐 이렇게 몇백만 원 있었는데 하루는 날 부르더라고요. 참 가져다녀. 주머니 딱 여가지고 나간대. 어디 가면. 이제 노인 노는 놀이터가 있거든요.
예.
비가 오면은 집에 계셔야 되고 비만 안 오면 나가는 기라. 9시 전에 틀림없이 나가. 집회 짓고 막. 근데 나가면은 그러면 술을 좋아하기 때문에 신발도 한 짝이 자뿌리고 옷 잠바도 벗어가 어디 내뿌리고 오고 막 안 그러면 넘어져갖고 뒤에 또 피도 나고. 그렇기 때문에 명찰을 항상 해주는 기라. 여기다가. 잠바 안에 명찰이 있어. 우리 집 주소가.
음,
주소가 명찰이 있고 전화번호가 있기 때문에 경찰이 우리 집에 시아버지인 줄 다 알아요. 그 나가면 아, 저 집 몇 호에 누구 이런 거 아는 기라. 그래 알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해도 되는데. 그래 이제 하루는 집에 들어오시더니만 나보고 불러. 그래 내가 통장 이게 참 무겁다. 그 도장이 두 개 들었더라고.
음,
통장 농협 통장 두 개 하고 하나는 뭐 무슨 뭐지 나이 많은 사람 뭐 주는 통장 그거랑 한 개는 그냥 이렇게 적금 통장 이래 생겼어.
음,
그 통장 옛날에는 그 비밀번호가 없잖아. 노인들 그 도장 찍어가 저기 돈 찾으면 되거든.
예, 예,
그래 이제 그걸 주는데 그래 할아버지가 이제 나보고 우리 시아버지가 네가 좀 보관하고 있으라 해.
음,
아유 아버님 가지고 계신데 맨날 가다니는데 허전해서 안 돼요. 그 주머니 내가 잘 넣어줄게. 보작하면 내가 잠발이 들시니까 오늘은 아니다. 요새는 내가 이게 무겁다. 네가 좀 가 있어라 이래. 근데 말이 어떤 애도 내가 다 알아듣거든. 시아버지 말을 오래 모시고 있었기 때문에. 아 그럼 내가 가지고 있는데 언제라도 필요하면 돌락하이세 하니까 그 좀 오랫동안 가지고 있어라 이래. 그래서 내가 오랫동안 가지고 있으면 안 돼. 아버지가 가지고 있어야 되지. 내가 가지고 있으면 이거 큰일 나예. 안 돼. 그러니까 좀 가지고 있어 봐라. 무슨 수가 있을 게다 이래. 그래서 내가 이제 또 가지고 있다. 그러니까 맨날 물어. 통장 그 잘 가 있나 이래. 아, 가지고 있어 드릴까 이렇게 하면 응, 맨날 이래. 그래갖고 이제 가지고 있는데 동짓날인데 놀러 잘 갔다 오셨는데 그 전전날 병원에 가니까 기관지 천식기가 있다고 약을 보름 걸 지주더라고. 보름 건강 이래 지주길래 그래 약을 이제 계속 이제 천식기 있을 때마다 주라 하더라고. 안 독하다고. 그래 장일에 내가 밤 3시에도 약을 주고 새벽에도 주고 밤 10시에도 약을 잡수고 이제 딱 잘 때 되면 불 꺼주고 약을 이제 기침하면 3시쯤 되면 내가 수잠을 자다가 또 약을 주는 기라. 그 새벽에도 또 주고 이랬거든. 그래 깨우면 이제 세수물 디어갖고 이제 아파트 살아도 물을 잘 못 틀어. 그러니까 내가 물 떠갖고 이래 주고 이래 했거든. 이래 씻기고 이래 했는데 좀 신찬해 갖고 뭐 목욕탕도 혼자는 못 가고 그 이제 뭐 아들이 씻기가 올 때 있고 어떨 때는 이제 주로 이제 집에서 내가 씻기고 이래 장갑 쥐고 이래 하는데 그래 이제 그날도 동짓날인데 놀러 잘 갔다 오셨어. 놀러 갔다 오서 새벽에 이제 그래 그 갔더니만은 또 막 기침을 하는데 3시쯤 내가 봤거든. 우리 시아버지를 봤는데 어느 순간 잠이 깜빡 들었다가 갑자기 막 무슨 생각이 막 나서 이렇게 문을 여니까 날 보고 눈동자는 저쪽에 있는데 뭐 말을 막 하는 게야. 눈동 저쪽에 있는데 막 손짓으로 뭐라 하는데 하나도 못 알아듣는 말을 해. 그래갖고는 내가 이제 나도 이제 그 돌아가시는 사람을 한 번도 못 봤기 때문에 모르는 기라. 그리고 원래 말이 어둔하니까 아, 평상시에 저런 값들이 생각을 하고는 내가 이제 있었는데 내가 이제 그래 좀에만 더 주무시세요. 내가 이카니까 뭐라고 뭐 어떠고 저떠고 어떠고 막 말을 해. 막 저쪽을 쳐다보고. 근데 이제 눈동자가 풀리는 걸 몰랐는 기라. 그래갖고는 조금 있다가 5시 한 40분쯤 돼가 문을 여니까 기척이 없는데 다 벗어놨더라고. 옷을 한 개도 안 입었어. 막 이게 막 열이 막 나고 화가 났나 봐. 근데 나는 또 감기 몸살 걸린다고 <laughs> 보일러를 많이 틀었는 기라. 방에다가 뜨셔야 되잖아 남한 사람이. 그래갖고는 뜨시게 틀었더니 이제 밤에 더웠나 봐. 아 새벽에 불 갖고 한 2시간 3시간 상관인데 그렇게 옷을 다 벗었더라고. 그래가 막 똥을 싸가지고 막 저 밑에 막 다 묻었고 옷에도 묻었고 한 개도 안, 실오라기도 안 걸치고 다 벗고 뭐 이불하고 이렇게 해갖고 반드시 누웠는 기라. 그래갖고는 일라이소 일라이소 나는 무릎 깨우니까 아무것도 안 해. 아우 일라시라니까 뭐합니까 뭐합니까 이렇게 막 이렇게 하니까 아이 말이 없는 기라. 어머나 하면서 내가 막 큰일 났다고 막 아이고 이를 어쩌겠나 막 하니까 우리 남편은 막 그 화장실에서 샤워기 물을 틀는 쉐 그러니까 내 소리를 못 알아듣는 기라. 그러니까 막 소리를 막 질렀지. 그 벌떡 뛰어오니까. 그리고 그 당시에 우리 딸이 이제 큰 대학병원에 간호사로 있었기 때문에 딱 보더니 엄마 한 15분 전에 운명하셨다. 눈이 풀렸네 이래. 아이고 이 일을 왜 하나 막 하니까 막 119 부르니까 119는 숨이 떨어지면 못 온다 하대. 앰뷸런스가 오더라고. 예, 대구 파티마 병원이 있어요. 거기에 이제 그 병원에 특시를 정했어. 우리가 특시를 정해가지고 이제 막 모시고 갔는 기라. 막 가는데 디리리고 자고디만은 딱 안 추우디만 또 탁 높이 대 차에 들어가니까 와, 그래갖고 나는 막 미친 듯이 아무것도 안 가지고 그 앰뷸런스는 나는 못 타는 갑대.
네. 네.
그 뒤에 따라가야 되는 지갑도 안 가지고 미쳐가지고 내가 그냥 막 그냥 갔는 기라. 돈 한 개도 없이. 그래갖고 그 병원 떡 쓰니까 아무것도 없는 기라. 차비를 못 주잖아. 그래갖고 너 다시 오락할 수도 없잖아. 그래 그 차를 타고 다 왔어. 그 택시를 타고 와가지고 이제 문 앞에 서스럭하고 그래 집에서 짐 챙겨가지고 사방 연락하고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이제 갔는데 그때 이제 염을 하는 시간이 됐어. 그런데 이제 우리 시삼촌하고 시숙모가 마산에 살아. 마산에 사시는데 이제 그래 오셔가지고 이렇게 아이고 형님은 복이다. 그 당시에는 요양병원이 없었거든요.
네.
없었는 시절인데 그때는 뭐 그냥 아프면 병원에 가지 입원하고 이런 게지 요양병원이랄 건 없어. 요즘은 전부 다 조그만 병원 요양병원 그만 가보잖아.
네.
그 내가 이제 모시고 이제 뭐 어떤 똥오줌 싸면은 뭐 빨래 빨고 병원에 모시고 가고 뭐 맨날 그랬는기라. 막 3시만 되면 놀이터가 찾아가 오고 막 이런데 이제 노는 데 가갖고 찾아가 오고 맨날 모시고 오고 데리고 오고 안 그러면 팔짱 찍어 오고 안 그러면 차에 태워가 오고 막 이랬거든. 아유 막 그래 했는데 그래도 뭐 병 몸 좀 누워갖고 뭐 돈 쓰고 이러진 않았어. 돈은 병원비랄 건 한 번도 안 들어봤다니까. 그냥 아픈 거 병원 그냥 뭐 링겔 맞는 거 아니면 병원에 이제 검사하는 거 아니면은 뭐 이제 약값 감기 몸살 약값 이런 것만 들었거든. 그러니까는 뭐 형제간에 원수 질 일이 없는 기라. 내가 뭐 다 뒷바라지하고 잘 모시고 있죠. 그러니까 동생들은 뭐 그냥 뭐 삶아대 뭐 삶아대지 뭐 그런 것도 없고 그랬는데 하루는 또 이제 뭐 생신이 됐는데 막 이제 뭐 내가 이래 턱 박힐까 밥을 떠먹이고 있었어. 그건 우리 신우가 받는 기라 보더니만은 막 눈물을 흘리더라고. 언니 고생 많다 하면서. 그래 내가 뭐 내가 할 일인데 내가 또 뭐 이렇게 그렇게 이제 뭐 한 적도 있고. 그래서 내가 뭐 시댁에 이래 살면서 정말로 그 시동생 어렸거든. 그래도 내가 뭐 내가 농안에 숨어보고 이런 건 했었어도 나 동생들이고 신우한테 내가 뭐 잘못한 게 없었어요. 시동생한테도 그렇고 중매도 내가 했고 이렇기 때문에 나를 굉장히 좋아해. 존경하는 거는 아니고 좋아해. 항상 이렇게 막 아 형수 참 어릴 때 우리들 때문에 뭐 이렇게 하고 막 항상 이제는 같이 늙으니까 우리 신우도 뭐 근 60이 다 돼 가고 이러니까 뭐 그래 됐는데 그래가 이제 염을 하게 돼가지고 이제 하니까 우리 시삼촌이 형님은 복이 많아가지고 그래 병원도 안 가고 자식들한테 애도 안 먹이고 이래 돌아가시고 그래도 뭐 그 질부 고생 많았다 하면서 며느리를 잘 봐가지고 그래도 잘 그래 가시어 형 그래 왜든지 간에 형님은 복이다 하면서 88이 많잖아 연세가 나이 남자 나이에 그 하니까 이제 염을 하잖아 남자 둘이가 염을 하는데 이리 볼 사람 들어오세요 이라대.
네.
그 내가 들어가 막 울었어. 통곡을 하면서 아이고 이래 갈 줄 알았으면 더 잘해 드릴 낀데 통장을 맡길 때 나는 그걸 몰랐다 하면서 내가 막 넋두리를 하면서 막 울었어. 우니까 그래 이제 <clears throat> 그 염하는 사람들이 카더라고. 노인이 원칸 기골도 좋지만은 풍채도 좋고 좋고 건강하시지만은 또 내 자랑이 아니라 얘 이거는. 이거 모든 사람이 볼 거거든 다. 내가 자랑했으면 죄받지. 그건 아니고 내가 잘한 건 없어. 없지만은 그래도 내가 마음속으로 뭐 이래 억한 심정은 없었어. 그래갖고 내가 그 이제 그 사람들이 그래. 내가 막 넋두리 하면서 이렇게 우니까 울지 마세요 하면서 그래도 그 며느님이 그래도 공경을 잘해가지고 우리는 염을 해보면 안다 카네.
음, 음,
시신을 죽은 사람은 염을 해보면은 아 이렇게 저거 뭐 서름을 많이 줘갖고 배를 골렸다, 뭘 잘 안 먹였다, 병이 많이 들었다 이런 걸 안 돼요. 만져보면 안 돼. 살도 하나도 안 빠졌고 건강하시다 하면서 그래 내가 이제 염하는 사람들한테 칭찬을 받아가 내가 돈도 조금 더 이렇게 수고비도 주고 그랬어.
<laughs> 음.
조금 주니까 또 줘야 된다 카대. 그래 하여튼 얼마인지 모르겠어.
네.
하여튼 주고 그래 우리가 그 파티마 병원 특실에서 처음부터 잘 장례를 잘 치렀어요. 예.
그 통장에는 돈이 얼마나 있었는지. 통장 맡겼다.
그때 그거 뭐 230만 원.
아,
그래서 이제 내가 오픈을 했어요. 해가지고 내가 이제 그 돈을 이래 주더라. 한 푼 한 푼 모은 돈이잖아. 그래서 내가 그랬지. 그래갖고 이제 오픈해가지고 그 이제 그 장례식에 그 이제 식대비 있잖아요. 그것도 몇백만 나왔어. 많이 나왔어. 손님 많이 와가지고. 그리고 그거 보태냈지. 내 안 해. 막 내가 탁 비 줬지, 통장. 그리고 비 줘가지고 찾아가지고 도장 찍어가 찾아가. 이제 처음에는 이제 우리가 결제를 하고 나중에 다 얘기했지 뭐. 예, 그래갖고 했어요.
그건 노인들 나오는 뭐 그거 모은 거 아니에요?
그거 말고 그거는 뭐 한 30만 원인가 뭐 얼마 안 돼. 뭐 10얼마인지 이렇게밖에 안 되고 오고 있는 돈이 230원 그 정기예금 통장이 있더라고.
음,
그건 이제 230만 원.
230만 원.
그거는 이제 뭐 있던 돈이라 자기가 비상금으로 놔뒀는 돈. 예, 거기를.
음, 나중에 이제 돌아가시면 보태 쓰라고 그래 맡겼네.
예. 날 주더라고. 무겁다 해. 그래서 내가 받아가 했지. 그거는 우리 형제가 다 알아. 친척도, 먼 친척도 안다니까. 내가 다 공개를 했기 때문에 오픈해서 말했지 그거를.
그 주무시기 전에 그 헛소리를 한 게 저승사자 보고 대화한 거 아니에요?
아, 그랬나 봐. 아니 나한테 말을 했는지 눈동자는 저자 있는데 막 뭐라고 뭐라고 막 하더라고.
딴 데 보고 얘기했잖아요. 그러니까
그럼 나는 그거를 내가 사람 죽는 걸 못 봤기 때문에 그럴 줄 알았으면 내가 지키고 있었는데 몰랐어.
저
그래 문을 닫았더니만은 너무 더웠나 봐. 막 다 벗어났어. 다 한 개 한 개 다 벗고 한 개도 없고 막 똥도 싸고 막 뭉치놓고 이랬더라고. 그래 내가 뭐
돌아가시면 원래 이게 다 몸 밖으로 배출이 되니까 예, 그게 항문이 풀려가지고
아, 토하는 건 없는데
다 나와요. 오줌하고 똥하고.
오줌인가 봐. 그리고 똥인가 봐. 그래 내가 장갑 끼고 정신없이만 막 세수 떼놓고 막 끌어당고 치웠기 때문에 모르겠어. 하여튼 그래서 막 울면서 막 난리가 났었지. 그런데 제일 내가 영구차를 타갖고 우리가 이제 저 선산으로 가는 도중인데도 아무도 눈물이 안 난대. 우리 신우도 안 울고 뭐 형제가 우는 사람이 없어. 우리 동서도 뭐 눈물이 안 나요. 어쩌게. 내 마마 그 막 처음부터 시작해서 갈 때까지 지팡이만 봐도 눈물이 나고 옷을 그 이제 또 가지고 가 태워야 되잖아. 가 눈물이 나서 또 울고 내가 막 그랬다니까. 하여튼간에 사모날도 가서 내 혼자 얼마나 울고.
같이 살았으니까.
그렇지. 내가 한 12년 그 아픈데 모시고 있는데 아픈 건 아니라 중풍은 그건 아픈 게 없어. 그 풍이 오니까 조금 말이 어둔해지 먹는 거 잡수는 거 이런 거는 막 유명하다 유명해. 나는 절대 아침을 못 먹는데 아침 점심 저녁 다 잡숴야 돼. 응. 그 술도 한 병씩 매일 소주 한 병씩 해야 되고 막걸리는 절대 안 자시.
어,
정종 그런 건 싫어하는데 소주를 즐겨. 응.
어.
그래갖고는 88 동짓날 돌아가셨어. 그러니까 많이 뭐 89이 다 돼갈 무렵에 가셨지. 예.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정말로 그 우리 시아버지가 이렇게 뭐 눈동자가 저쪽을 벽 쪽을 쳐다보고 무슨 말씀을 막 손짓도 하면서 말을 하는데 나는 뭐 돌아가시는 그런 상황을 모르니까 그냥 모셔가지고 약이나 주고 뭐 이렇게 자고 아침에 또 깨우고 이러면 되는 줄 알았지. 그날 참 새벽에 운명하시는 거는 정말로 꿈에도 몰랐기 때문에 진짜 그렇게 막 손짓도 하고 무슨 말을 하는 거를 못 알아들어 가지고 그만 주무시이소 내일 아침에 그래 조금만 더 주무시이소 좀 있으면 날 새에 이랬는 게 정말 후회가 되는 것이 뭐 참 연세가 들면 항상 지켜보고 주시하고 그 순간을 뭐 자리를 안 비켜야 되는데 생전에 뭐 그 사람 뭐 이 죽음을 맞이해보도 안 하고 경험이 없다 보니까 그만 문을 닫아놓고 그래갖고는 뭐 뭐고 날이 샜으니까 6시 다 돼가니까 이렇게 뭐 하는 거 싶어가 문을 열어보니까 그렇게 막 다 옷을 벗어놓고 돌아가셔가지고 임종을 참 우리가 아무도 못하고 혼자만이 그렇게 운명하셔가지고 방 문을 닫아 추우니까 닫아놓으니까 무슨 소리가 딸깍 나는 거를 몰랐으니까 불과 뭐 시간은 얼마 안 되지만 그러니까 정말로 참 더더욱 잘 모셔가지고 참 임종하는 것까지 마지막 순간을 봤으면 좋을 텐데 못 보고 하니까 너무나 세월이 가도 항상 가슴에 결리고 참 안타깝고 더 잘해드릴 건데 하는 후회가 이렇게 되고 뭐 그런 점이 있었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더 좋은 영상 가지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